안녕하세요. LA의 정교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살펴볼 주제들은요. 자, 테슬라 중국 매출이 걱정인가 라는 주제 다뤄보고요. 자, 그리고 엔비디아의 시총이 드디어 1위에 등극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그리고 애플이 조금 안 풀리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 내용 들여다보고요. 그 외 테슬라 소식과 미국의 매크로 상황 두루두루 살펴 시간 갖도록 합니다. 자, 우리 먼저요, 전체적인 미국 주식시장 흐름부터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맵을 다 같이 보시게 되면요. 자, 오늘 미국 시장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요. 엔비디아만 나홀로 훨훨 날아올랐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저 지금 맵을 보시는 것처럼요. 오늘 뭐 엔비디아가 눈이 부실 정도로 나홀로 독야청청하고 있죠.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요. 이 Magnificent Seven 주식들이 위에 쭉 나열되어 있거든요. 한번 보시면 마소가 0.42% 빠졌어요. 애플 0.72 빠졌어요. 애플 이따가 한번 들여다볼 겁니다. 왜 오늘 또 이렇게 좀 떨어졌는지. 그리고 구글 1.49% 빠졌어요. 자, 뭐 구글 지금 반독점법 이슈, 그거에 또 이제 법원에 이제 결국 트라이얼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영향 받고 있고요. 그리고 메타 1.53, 뭐 구글 이러면 메타 당연히 영향 받죠. 지금 메타랑 관련된 뭐 이 주식들은요, 회사들은 현재 유럽에서 현재 지금 이제 그 테스팅을 받고 있죠. 애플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Magnificent Seven 주식들은요, 언제나 이런 법원들의 소위 이 독점법에 벗어날 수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존도 0.86, 뭐 꾸준하게 조금씩 조금씩 요즘 이렇게 이제 많이 오르다 보니까 조정받고 있는 중이죠. 자, 테슬라도 오늘 1.50% 빠졌습니다. 뭐 며칠 연속 좋았기 때문에 조정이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엔비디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정말 나홀로 푸르고 푸릅니다. 정말 압도적이죠. 여러분, 오늘 이 엔비디아는요, 시가총액 1위에 등극했습니다. 이따가 한번 구체적으로 분석해 볼 텐데요. 매크로 우리 기업들 분석할 때에. 여러분, 지금 전반적으로 시장이요, 오늘은 작은 주식들이 좋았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소위 말해서 어느 정도의 밸런싱이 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지금 우리가 보시는 것처럼 시장의 금리 인하 시기가 이게 이제 적어도 6월 달에 한 번은 혹은 7월 달 뭐 이런 그 중간에 한 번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했는데 그게 지금 거의 물 건너간 상황입니다. 연말에 한 번 정도다 보니까 지금 시장이 지금 현재로서는 조금 얼어붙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그렇다고 해서 또 소위 대폭락을 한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대폭락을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뭐 그냥 이럴 때는요, 그러려니 하고 지켜보다 보면요, 결국은 우량주 중심으로 꾸준하게 오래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요, 지금 현재 어찌됐건 바이든 행정부는요, 돈을 어떤 식으로든 다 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공식적인 라인이 아니라 그냥 지금 여기 현지에 살다 보면요, 아, 지금 또 바이든이 이쪽으로 풀고 저쪽으로 풀고 계속 지금 돈이 풀리고 있는 것들이 보이거든요. 그건 결국 자금들이요, 유동성 공급이 다 들어가게 돼 있는 겁니다. 대권 전까지는요, 이 당분간은 자금 유입이 계속되니까 그냥 여러분 미국 주식이 역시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핵심 뉴스들 정리하면서 전체 매크로 환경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엔비디아 기업 소식부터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오늘 엔비디아가 나홀로 3.25%. 와, 정말 이 상승요, 무지막지합니다. 정말 이 멈출 줄 모르는 거죠. 작년 20, 이미 재작년, 작년이죠. 작년 초에만 하더라도 1월 1일이죠. 2월 달. 그리고 12월 말만 하더라도 테슬라와 똑같은 상황이었어요. 100달러 초반, 100달러 초반까지 밀리면서 정말 우울했거든요. 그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뭐 더 가망이 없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였거든요. 근데 정말 그 이후부터 상승하는 것이 정말 미친 속도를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계속해서 꾸준히 상승하는데 오늘만 또 3.25 나홀로 올랐죠. 135를 찍었습니다. 뭐 이게 10대 1로 분할했으니까 이 이제 10대 1 분할을 원래대로 돌리면요, 1350달러에 이른 거예요. <laughs> 무지막지하죠. 자, 그런데 오늘 엔비디아가 드디어요, 마이크로소프트 마소의 이 소위 마소가 시가총액 1위였거든요. 근데 마소를 이겨버렸습니다. 애플을 따돌리고 마소까지 따돌려버린 상황이죠. 자, 그래서 오늘 3.33가 나왔거든요. 자, 그러니까 3조 3천억 달러. 야, 이건 뭐 지금 뭐 이 3천조 원을 돌파했는데, 자, 3천조 원 돌파한 거, 즉 이 회사들이 세 개거든요. 현재 엔비디아, 마소, 애플인데, 마소가 애플을 따돌린 지 꽤 됐고, 최근에 한 번 다시 마소를 뛰어넘었다가 다시 내려앉았거든요. 자, 한번 보시면요, 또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데, 자, 맨 위에 보세요. 빨간색으로 동그란 게 3330이죠. 3조 3천억 달러를 찍었습니다. 시가총액. 이게 엔비디아예요. 상상이나 이걸 했겠습니까? 마소가 2등입니다. 3316이에요. 약간의 차이지만 이건 뭐 하루만 해도 뒤집히지만 어찌됐건 엔비디아가 시가총액 1위에 등극하는 기염을 토해버립니다. 자, 뭐 이거 여러분 상상했겠습니까? 엔비디아가 애플을 뛰어넘고 엔비디아가 마소를 뛰어넘을 것이다. 1, 2년 전에 누가 상상했겠습니까? 이건 아무도 상상 못했죠. 이게 주식이고요. 이게 주식 투자는 재미예요. 어느 누구도 기대하지 못했죠. 야, 일개 반도체 회사가 어떻게 감히 테슬라를 넘고 엔비디아를 넘고 이 마소를 뛰어넘고 애플을 뛰어넘을까?
상상도 못했겠죠. 누구도 상상 못했을 거예요. 근데 결국은 이렇게 시가총액 1위에 등극합니다. 그래서 지금 애플도 3296입니다. 3296 파란색으로 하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 시가총액만 놓고 본다면 엔비디아가 미국에서 1등이 된 거고요. 시가총액. 그리고 전 세계에서도 1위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시가총액 1등 기업 이렇게 될 거라고 누가 상상했겠습니까? 마치 3년 전에 테슬라가 자동차 업체들을 뛰어넘고 도요타를 뛰어넘을까 이랬거든요. 그 폭스바겐을 뛰어넘을까 그랬는데 그냥 단숨에 뛰어넘어 버리죠. 그리고 더 무서웠던 건 뭐냐면 이 소위 자동차 업체들의 전체를 다 합치더라도 테슬라가 더 높았지 않습니까? 시가총액이. 그러니까 그 똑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걸 보시면요, 기업 투자라는 게 정말 재밌는 거예요. 부동산에서는 이런 다이내믹을 볼 수가 없어요. 근데 기업들은요, 한번 이렇게 좋은 기업을 선택해 놓으면요, 시간이 지나면은 뭐 10배가 뛴 거 아닙니까? 그냥 원래도 높았는데 거기서 또 10배 이상이 뛴다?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그러한 현상들이 기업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재밌는 거예요, 여러분. 길게 보셔야 돼요. 이 소위 엔비디아가 1년 반, 작년 1월 달에, 1월 초에 여러분 100달러였어요. 100달러. 그러니까 그 분할하기 전에, 그러니까 지금 1350, 1400을 바라보고 있는데 거의 14배가 뛴 거죠. 말도 안 되는 이런 일인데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게 주식 투자고 미국 기업들이에요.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저는 이런 기쁨을 알아요. 그래서 폭락할 때는 힘들어요, 여러분. 힘들고 어렵지만 제가 항상 뭐라고 합니까? 떨어지고 힘들 때는 기업이 뭔가 자꾸 폭락하고 이럴 때는 계속해서 제가 본인의 업무에 충실하고 현금을 계속 벌어들이는 그냥 본인의 업무에 충실하고 그리고 운동하라 그랬죠. 그렇게 또 여행도 다니시고 그러다 보면 어느새 뭐 어마어마한 그 시대를 맞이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원래 이런 기업들이요, 폭발적 성장할 때는요, 자기 자신의 열심히 일을 해야 돼요. 자기 실력을 키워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엔비디아도 꾸준하게 자기 일을 한 거잖아요. 테슬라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다 보면 시대를 맞이하는 거예요. 즉 운이 따라야 되는 거예요. 시대의 그 역사의 때가 와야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때가 맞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AI라고 하는 것이 빵 터져버리니까 이 소위 시대를 타는 거죠. 그 영웅은 시대를 잘 타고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어떤 영웅도요, 그 시대, 즉 소위 말해서 운때가 맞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성경적으로 말하면요, 기독교식으로 말하면은 자신의 시간도 중요하지만 열심히 해서 하나님의 시간이 꼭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카이로스다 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내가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면요, 때가 오는 거예요. 그 시대의 때가 올 때에 준비된 사람만이 움켜쥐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엔비디아의 이런 급상승을 보면요, 테슬라의 상승도 때가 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 소식은요, 애플 소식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애플이 6개월 동안 마이크로소프트에게 1위 자리를 내줬다가 시가총액, 자, 이것도 하루 천하죠. 이 마소에게도 밀렸지만 엔비디아에게도 밀려버렸습니다. 엔비디아가 잘했기도 했지만 애플이 못한 것도 있는 거예요. 자, 뭐냐? 오늘 애플 소식 중에 오늘 안 풀리는 건 뭐냐면요. 여러분, 애플이 야심차게 내놓은 게 있죠. 바로 이게 이제 이 머리에 쓰는, 이 눈에 쓰는 가글이거든요. 자, 이게 애플 비전 프로죠. 애플의 비전 프로 2가 야심차게 내놨는데, 자, 이게 지금 현재 잘 안 팔립니다. 그래서 이 생산 자체를요, 지금 현재 미루고 있고 좀 더 늦추고 있고 막 그런 상황이거든요. 여러분, 지금 그 demand 자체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수요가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플 비전, 이 사이 애플이 내놓은 것들이 뭔가 이 첫 번째 one 잘 팔리면 이 two도 막 밀어붙일 수 있지 않습니까? 계속 나올 수 있는 건데 지금 현재 slowing demand입니다. 그러니까 demand가 안 온 거죠. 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자, 그게 이제 이유는 뭐냐면요. 첫 번째 이유는 가격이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니까 이거 지금 살 감당 안 되죠. 여러분, 지금 이런 감당이 안 되는 상황이 이게 지금 매크로가요, 안 좋거든요. 아니, 개인들의 지금 소비 지출이 계속 줄고 있는 상황이고 카드 빚은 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계속 리발빙 되고 있는 중이에요. 미국도 뭐 예, 미국이 그 정도면 다른 나라들은 뭐 형편없겠죠. 중국은 수요가 다 줄어버린 상황이고, 이것도 여러분 이런 이 가글을 쓰는 건요, 이 가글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잖아요. 있으면 편하고 좋아요. 근데 없어도 뭐 굳이 생존에 문제가 없거든요. 사람들이 지금 경제적으로 어려운데 이런 거에다가 돈을 쓴다? 그것도 뭐 가격이 적당하면 살 수 있겠어요. 뭐 에어팟 같은 경우 있죠. 뭐 지하철이나 한국에서, 그리고 뭐 본인 스스로 운동할 때 듣기 위해서는 무선 이어폰도 필요하잖아요. 그런 것들은 가격이 안 세니까 충분히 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건 가격대가 뭐 수천 불에 해당하는 걸 어떻게 사겠습니까? 그러니까 부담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가격 때문이라도 안 사는데 지금 경제 상황이 더 안 좋아요. 그래서 지금 demand가 떨어지는 겁니다. 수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애플의 대안은 뭐냐? 파란색으로 하이라이트 보겠습니다. Apple's now focusing on releasing a cheaper model in late 2025. 2025년도 말, 내년도 말에 현재 그 계획은 뭐냐면요, 싼 모델을 내놓겠다라는 것이 현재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가격대가 너무 비싸서 안 팔린다니까 아무리 기능이 좋으면 뭐합니까? 비싼데. 그래서 더 싼 모델을 내놓겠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주가도 뭐 이것에 영향을 받은 건데, 여러분 여기서 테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테슬라 자동차 꾸준하게 잘 팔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뭐 과거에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테슬라는요, 이 자동차가 프리미엄 자동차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 뭐 벤츠나 BMW처럼 프리미엄 차니까 이 벤츠나 BMW는요, 그 어떤 그 판매 자체가 뭐 대중적인 차를 막 파는 회사들의 매출이 나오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성은 좋죠. 그래서 사이즈는 크지 않더라도 고정적인 팬덤은 꼭 있는 거거든요. 그 지금 테슬라가 딱 그 상황이 있죠. 모델 3까지도 모델 Y도 프리미엄 차예요. 그러니까 그 어떤 살 수 있는 사람이 딱 정해져 있고 꾸준해요, 성장이. 그런데 지금 현재 요청이 뭐예요? 대중적인 시장까지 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모델 2, 반값짜리 테슬라 뭐 이런 것들이 준비 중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중적인 차를 내놓을 겁니다. 그것과 더불어서 자율주행이 함께 이제 곁들여서 나오게 될 텐데. 자, 그러니까 똑같아요. 그런 것들 대중적인 걸 내놔야 되지, 너무 비싼 모델이 아무리 기능이 좋다고 하더라도 수요가 결국은 경제적인 능력이거든요. 살 수 있는 사람이 수요가 한계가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렴한 차, 지금 중국 차들이 저렇게 이 중국 내에서 포화 상태에 들어가고 이러고 있지만 어찌됐든 간에 10,000불짜리, 15,000불짜리 싼 거 막 내놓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수요는 분명히 있는 거죠. 그래서 애플이 지금 현재 야심차게 내놓은 것들이 잘 안 팔리고 애플 비전 프로도 일단 연기해버리고 싼 모델을 현재 구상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테슬라 소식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살펴 소식은요, 기분 좋은 소식부터 좀 들여다볼 텐데요. 자, 그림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은요, 사이버 트럭이 폴리스 카로 완전히 바뀐 그 모습이죠. 자, 얼마 전에 두바이에서 이 두바이 경찰국이죠. 두바이 경찰국이 경찰차들을 이렇게 선보이는 퍼레이드가 있었는데, 자, 거기에 맨 앞에 사이버 트럭이 두바이의 경찰차로 딱 앞에서 끌고 가는 모습이었거든요. 압도적인 모습입니다. 마치 장갑차가 전장터의 장갑차, 막 탱크가 앞에서 끌고 가는 그런 듯한 느낌이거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두바이 경찰서가 잘 그렇게 디자인을 좀 했어요. 두바이 경찰국으로 아랍어도 적혀있고 폴리스에서 멋있게 돼 있죠. 아주 소위 이제 경찰차로서는 최적격이거든요. 왜냐하면 기능적으로 봤을 때에 일단 기술적으로 최첨단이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안전을 위해서도 총을 쏘더라도요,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방탄 능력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안전하죠. 그리고 뭐 물리적인 공격에 있어서도 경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사실은 그러한 이 트럭으로 나왔는데, 사실 그냥 트럭으로만 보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이버 트럭이 경찰용으로도요, 기가 막힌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현재 이 사이버 트럭이 두바이에서도 경찰차로 등극하고 지금 아마 앞으로 미국에서 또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도 경찰용 차량으로요 많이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군사용으로도 쓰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군대에서도 사이버 트럭을 써서 결국은 앞으로 굉장히 이 소위 말해서 많은 용도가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어떤 그 발전된 모습으로 진보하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사이버 트럭의 수요는요, 앞으로 픽업 트럭 시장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러한 공공기관과 많은 곳에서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역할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테슬라 소식은요. 자, 중국 매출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자, 지금 June 10 through 16이거든요. 그러니까 6월 10일부터 16일 사이 데이터가 나왔는데요. 뭐, 지금 보시면요. 어떤 데이터가 나왔냐면은 11,700대를 팔았다라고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11,700대를 팔다 보니까 이것에 대해서 왈가왈부 또 얘기들이 많은데요. 현재 이제 마무리하기까지는 이번 2분기가 2주 정도 남았습니다. 자, 2주 남은 시점에서 야, 11,700대 좀 적은 거 아니냐? 아, 뭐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냐? 뭐 이런 게 나오는데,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빨간색으로 하려면 보시면요. 자, 이번 2분기 때 YOY입니다. Year over year. 자, 전년도 대비 8.7% 감소한 매출 기록입니다. 자, 이거는 뭐 떨어진 거죠. 자, 그러나 quarter over quarter, 지난 quarter, 지난 분기 1분기 대비는 11.6% 상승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1년 전 대비 떨어졌는데 지난 quarter보다는 상승했다. 그러니까 이것을 보고서도 뭐 사실은 뚜렷하게 어떤 얘기하기 어렵죠. 뭐 올랐다, 내렸다. 좋다, 싫다, 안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거거든요. 아래쪽에 데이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파란색 선 있죠? 오른쪽 끝에 좀 보시면 파란색 선이 이게 이제 24년도 1분기입니다. 그러니까 파란색이 1분기고 그 다음 보라색 있죠. 바로 위에 보면은 보라색이 있는데 이게 이번 2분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2분기가 1분기보다는 확연히 많이 많다는 게 드러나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까지 11.6% 올라갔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그 작년도 3분기가 노란색이에요. 자, 그게 지금 현재 뒤로 갈수록 떨어져 있는데 현재 그 좀 판매가 strong하다 그러더라고요. 하반기에. 아, 지금 2분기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아마도 2023년도 3분기 데이터는 뛰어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러운 지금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작년 4분기보다는 약하죠. 그래서 작년 4분기나 아마 작년 2분기보다는 약할 거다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지점에서요.
뭘 생각해야 되냐면은 작년에 매출이 나올 때는요, 가격 인하를 통해서 나왔죠. 중국에서 대폭 할인을 하고 여러 프로모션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많았습니다. 대대적으로요. 자, 그래서 이제 매출이 올라갔다라면, 자, 이번에는 뭐 중국에서 특별하게 뭐 가격을 내린다거나 이러지 않았어요. 그냥 늘 똑같죠. 그냥 뭐 이 상태로 이제는 테슬라는 우리 길을 간다라고 된 겁니다. 자, 그래서 가격을 내리지 않고 지금 우리는 우리 길을 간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그런 그 우리 테슬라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았어요. 그냥 꾸준하게 매출이 꾸준한 판매가 계속됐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에서 중국의 지금 전반적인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중국이 지금 포화 상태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중국 기업들이 내수 시장에서 너무 경쟁이 격화되니까 이제 외국으로 자꾸 빠져나가잖아요. 지금 여러분 알리, 테무 이런 것들 미국도 상륙하고 있거든요. 지금 뭐 유튜브를 열기만 해도, 뭐 SNS를 열기만 해도, TV를 켜기만 해도요, 알리 테무 광고가 너무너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냥 물량 공세를 하는 거죠. 지금 중국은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망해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지금 이렇게 저렴하게 만들어진 제품들이 너무나도 많거든요. 물량들이 막 쌓여 있다 보니까 이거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가만히 놔두면 썩으니까 어떻게든 그냥 몇 푼이라도 건져야겠다. 이런 경우가 너무나도 많죠. 자, 그래서 막 질적으로 어떻고 떠나서 그냥 일단은 뭐 내수가 안 되니까 무조건 밖으로 내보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저 산골에 있는, 시골에 있는 뭐 이런 개인들이 만든 거를 그렇게 이 테무나 알리에 올려가지고 팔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야 그냥 뭐 이 1,000원짜리 팔면 뭐 이 소위 100원, 50원 남더라도 이렇게 얹어서 파는 게 좋은 거잖아요. 조금이라도 남는 거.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뭐 시간당 이런 거 없이 그냥 내가 조금이라도 벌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니까 중국은 그 값싼 노동력으로요, 막 시골에 그냥 노동자들 있잖아요. 정말 형편없이 받거든요. 한 달 월급이 뭐 10만 원 이러니까 20만 원 이런 사람도 많거든요. 그런 사람들에게 사실 이렇게 그냥 막 만들 수 있는 노동자로 고용하면은 그 사람들은 10만 원 받는 사람들에게 20만 원만 줘도 너무 좋아할 거 아니에요. 그런 값싼 노동력을 쓰는 거예요. 뭐 서부나 뭐 저쪽 많잖아요. 중국 이거 워낙 많으니까요. 그런 차원에서 물량 공세를 막 쏟아내고 있는 거예요. 안 팔리니까 중국 내에서. 그러니까 그만큼 중국이 전기차 시장도 포화 상태예요. 어마어마하게 쏟아냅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런 회사들이요, 망한 회사들이 나올 거고요. 그리고 지금 중국 회사들은 지금 다 적자잖아요. 전기차를 만드는데 어떻게든 입지를 만들고 남이 죽어야지 자기가 사니까 기다리는 거거든요. 아, 근데 지금 누가 죽을지 결국 중국에서도 전기차 판매 다 정리가 될 겁니다. 자, 그러한 포화 상태 속에서도 테슬라는 굉장히 자기 길을 잘 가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막 떨어지지도 않고 테슬라만의 어떤 독보적인 테슬라만의 고유 가치를 유지하면서 꾸준한 성장, 여기에 제가 초점 맞추라 그랬죠. 그러니까 꾸준해요. 꾸준하게 판매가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경제가 좋아지고 하다 보면요, 테슬라의 지금 현재 거는 더 올라가겠죠. 자, 거기에 이제 테슬라도 저렴한 차를 이제 내놓게 되면요, 10,000불짜리, 20,000불짜리 뭐 요런 것들 조합해서 내놓게 되면 테슬라는 또 이런 BYD나 요런 회사들 거에 시장을 가져가는 거거든요. 그 테슬라는 지금 그냥 자기 길을 잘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소식도요, 굉장히 흥미로운 소식입니다. 자, 여러분, 휘스커 아시죠? 이 휘스커라고 하는 회사는요, 전기차 스타트업이에요. 미국에서도 전기차 스타트업으로 주목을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그때 2021년도에 주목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테슬라가 20년도에 빵 뜨면서 21년도에 막 주먹구구식으로 너도 나도 전기차에 막 뛰어들었거든요. 자, 어찌됐건 휘스커가 그때 등장하면서요. 자, 이 소위 2023년도에 휘스커가 이제 내놓을 텐데 A550 HP가 나올 텐데 결국 테슬라 모델 Y 킬러가 될 것이다. 막 이런 얘기가 나왔거든요. 자, 그래서 스타트업인 이 전기차 스타트업 기업인 휘스커가 만드는 차량이 모델 Y를 앞지르고 모델 Y를 죽일 것이다. 이런 얘기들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그때 기사를 보세요. 제가 빨간색으로 하이라이트한 거. 2021년도 11월 17일 이 그 뉴스거든요. 뉴스 기사에서 테슬라 뭐 모델 Y 킬러라고 합니다. <laughs> 모델 Y가 지금 압도적인 전 세계 1위 판매차가 됐는데 너도 나도 그때 이 모델 Y 같은 차를 내놓으면서 아, 우리가 모델 Y 킬러다, 이렇게 기사가 막 나왔었어요. 그러면서 막 그때 공매도들은 이렇게 막 덤벼들면 모델 Y는 차가 안 팔린다, 테슬라는 끝났다, 이런 얘기 많았거든요. 자, 이렇게 언론들이 난리치고 휘스커도 사장이 나와가지고 CEO가 나와서 뭐 테슬라는 우리가 잡는다, 우리가 테슬라를 이길 수 있다, 뭐 이렇게 큰 소리 뻥뻥 치더니 결국 오늘 officially 공식적으로 이 휘스커가 파산 보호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officially filed for bankruptcy죠. 그러니까 이제는 이게 소문으로만 돌던 게 드디어 못 견디게 나온 거죠. 지금 여러분 자금 사정이 어렵거든요. 대출받고 융통하는 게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이 자동차 매출이 안 나타나고 이러면요, 오래 못 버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회사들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미국은 더 빨리 이런 걸 망하게 해버리거든요. 근데 지금 중국이나 이런 데는요, 망하기도 망하지만 사실 느릿느릿하죠. 어떻게든 정부 보조금 가지고 질질 끌다가 버티고 버티다가 나중에 막 빵 터지는 건데, 아무래도 미국 같은 경우는 이게 선명하거든요. 망하는 거예요. 본인들이 실적을 보이지 않으면 본인들이 정말 잘 팔리는 전기차, 그리고 자동차를 팔아서 마진을 갖고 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테슬라가 유일하잖아요. 돈 버는 회사는. 그러니까 이렇게 돈을 제대로 버는 회사, 자동차를 팔아서. 그래서 사실 아직도 테슬라가 이 정도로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어느 회사도 없어요. 결국 시간 지나면요, 이렇게 어려운 시간이 지금 인플레이션이 당분간 더 갈 거 아니에요. 이 어려운 시간에는요, 사실 더 많은 회사가 망할 거예요. 중국도요, 포화 상태죠. 좀 기다리세요. 망한다는 얘기예요. 많은 회사들이 망하면 그때야 이제 진짜만 살아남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지금 막 몰려서 나와서 뭐 휘스커다 뭐다 미국도 뭐 우죽순으로 막 나왔는데 망하잖아요, 지금. 그리고 어저께도 분석해드렸지만 지금 뭐 테슬라 또 킬러라고 했던 루시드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루시드도 지금 굉장히 암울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많은 회사들이 자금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 CEO나 사장들은요, 나와가지고 아, 우리 충분히 할 수 있다, 잘할 수 있다 그러지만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요. 왜냐하면 펀딩을 해주잖아요. 그 주주들이나 투자들이 펀딩을 해주는데 안 좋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사실 자동차를 중요한 건요, 팔아서 돈을 벌어야 되는 거예요. 그걸 만들기 쉽지 않아요. 비싼 걸 갖다 가지고 좋은 성능을 왜만 만듭니까? 근데 문제는 단가가 나오냐라는 거예요. 테슬라만 유일하게 단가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테슬라를 아무리 뭐 비판하고 하더라도 무시를 못하는 거예요. 그 테슬라만 그렇게 하고 있는 거고, 그 테슬라가 앞으로 반값짜리 차를 내놓더라도 그 고민 속에 있는 거죠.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동차를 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고 있고, 지금 이제 기다리라고 하고 있죠. 결국 시간 문제라고 하지 않습니까? 나온다 그러지 않습니까? 기대하라고 얘기했죠, 머스크도. 그러니까 그런 때가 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걸 보면 저는 아, 정말 중국에서 빨리빨리 정리가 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소식도요, 아주 자랑스러운 소식인데요. 자, 지금 그 이번에 모델 Y가 American Made, 가장 또 미국적인 차 이렇게 선정을 했는데, 자, 테슬라가요, 여기 지금 그 미국에서 만들어진 순수 미국 제품으로서의 랭킹이 매겨졌거든요. 자동차별로요. 모델 Y가요, 독보적인 1등을 했습니다. 전기차로서요. 모델 Y. 그리고 보세요. 오른쪽에 데이터를 보면은 모델 S가 4위를 했고요. 모델 X가 9위를 했습니다. 지금 모델 3만 빠져 있죠. 그런데 모델 3가 얼마 전에 지금 현재 그 정부 혜택을 받는다 그랬죠. 롱 레인지가요. 자, 이제 그렇게 되면요, 안에 이제 그 배터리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미국산으로 들어간다. 자, 이렇게 되면 조만간에 이제 내년쯤에는 다시 이제 랭킹을 뽑을 때에 모델 3까지 들어가겠죠. 이렇게 되면 테슬라가 완전히 1, 2, 3, 현재 테슬라가 만들고 있는 차들은요, 여기에 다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메리칸 메이드, 이 소위 승용차 부분에서 다 비교했을 때도요, 결국 테슬라가 압도적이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미국 정치인들이 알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여기서 재미난 건요, 2등이 혼다고 3등이 폭스바겐이거든요. 여러분, 재미난 건 뭐냐면요, 그렇게 바이든이 고무 찬양하는 GM과 포드는 순위에도 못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top 25도 못 들어가요. 전부 다 외국에서 어떻게든 싸게 이렇게 공급해가지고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GM이 top 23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떨어지는지 아시겠죠? 대부분의 지금 GM이나 포드는요, 지금 사실 미국 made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노조 때문에 그렇게 지지를 받고 이런 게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진짜 테슬라만큼 미국 안에서는 미국 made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더 중요한 것은 이 모델 Y 전기차로 독보적인데 유일한데 이 전기차가 수익을 내는 구조를 보면요. 왼쪽에 보세요. 빨간색을 하려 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가 됐어요. 넘버 원이죠. 그리고 number one American made입니다. 완전히 미국적인 차면서 또 동시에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단일 기종으로 제일 많이 팔린 걸 등극했어요. 그런데 여기에 이게 다가 아니에요. Number one vehicle in the world by revenue generated입니다. 즉 한 대 한 대 팔 때에 매출을 가장 많이 만들어내는 그런 차로 등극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걸 보면요. 이 모델 Y가 벌어들이는 이 매출을 보면 뭐 막 무지막지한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테슬라가 테슬라인 거예요. 여러분. 모델 Y나 모델 3를 팔아서 이렇게 돈을 벌어낸다라는 거가 대단한 거죠. 자, 그리고 one of the safest vehicle in the world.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차 중에 하나로 등극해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런 걸 보시면 모델 Y가 얼마나 대단한지 아시겠죠? 완전 미국적이면서도 돈을 잘 벌어들이는 회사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미국 정치인들이 점점 더 알게 될 겁니다. 와, 정말 미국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좋은 회사구나. 이걸 알면요. 노조가 있냐 없냐가 그렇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은요. 옛날 70년대, 60년대나 막 이 노동자들을 막 막대할 때나 그때가 노동자가 중요했었지. 그때는 사실 뭐 인권이라는 게 없었잖아요. 근데 지금은요, 이렇게 다들 좋아졌어요. 왜냐면 이게 이제 그냥 상식적이 돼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테슬라가 이러한 상황들을 만들어내고 있다. 아, 정말 자랑스럽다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이쯤 하도록 하고요. 2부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LA 정교수 TV였습니다.